할렐루야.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의 은총으로 힘얻어 전신갑주로 무장해서 늘 승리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는 지금 육 주째 이제 고린도전서의 같은 본문을 가지고 사랑에 대해서 여러분들과 말씀을 나누고 있습니다. 제가 이 사랑의 말씀을 나누는 이유는 우리가 좀 더 좋은 사람이 되기를 원하는 마음으로 나누, 나누는 것이 아니라요. 바울이 고린도 교회의 편지에 담은 그 마음처럼 교회가 공동체로서 건강하게 또 단단하게 세워지기 위해서 이 사랑이 필요하기 때문이죠. 고린도 교회는요, 하나님의 은사를 많이 받은 교회였습니다. 하지만 공동체 안에서 누가 더 큰 은사를 받았는지, 누가 더 많은 은사를 받았는지를 가지고 경쟁을 하게 됩니다. 그것 때문에 교회가 분열이 되고 싸움이 일어나게 되죠. 그리스도의 몸된 지체로 서로 사랑하며 한 몸됨을 이루어야 되는데 실패한 것입니다. 은사로 다투다가 분열된 고린도 교회를 향해서 십삼 장에서 바울이 말하고 싶었던 것은 사랑이 없는 은사의 사용이나 희생, 헌신은 공동체에 유익하지 않다는 것이죠. 그러므로 사랑은 은사가 아니라 은사를 바르게 사용하는 가장 좋은 길입니다. 은사를 은사되게 하는 것이 사랑이죠. 은사는요, 모두에게 똑같이 주어지지 않습니다. 어떤 경우에는 은사를 받은 분들도 있지만 은사가 없는 분들도 있을 수 있겠죠. 하지만요, 사랑은요, 우리 모두에게 요구되어지는 필수적인 것입니다. 사랑을 바탕으로 하지 않은 은사는 아무 유익이 없습니다. 기독교인은 그 삶과 그리고 교회 공동체에 사랑과 사랑이 없다면은 그 헌신과 희생은 아무런 도움이 되지 않지요. 기독교인의 삶과 공동체의 모든 것을 충만하고 풍요롭게 하는 것은 사랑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제가 만약 사람의 방언을 다 할 수 있다면 어떨까요? 제가 스페인어도 하고 영어도 하고 일본어도 하고 중국어는 뭐 당연히 하지만 또 뭐 저기 아프리카에 있는 아프리카어도 하고 온갖 언어를 다 한다고 하면은 얼마나 대단할까요? 거기다가 사람의 말, 사람의 방언, 외국어뿐만이 아니라요, 천사의 말까지도 할 수 있다면은 아마 제가 천사의 말로 설교하면 여러분들이 못 알아들어도 더 많은 은혜를 받지 않을까요? 그래서 교회가 더 든든히 세워져 갈 수가 있는 것일까요? 저는 그렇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사랑이 없으면 그런 모든 말들은 듣기 소리, 듣기 싫은 소리를 내는 악기가 될 뿐이죠. 누구도 제 소리를 듣고 싶어 하지 않을 것입니다. 차라리 사랑이 없으면 소리가 나지 않고 울리지 않는 것이 더 낫습니다.
방언은요, 못 알아듣는 사람들이 많으니까 그렇다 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예언은 어떨까요? 제가 하나님의 말씀을 기가 막히게 잘 풀어서 설명해 본다고 한번 생각해 보세요. 물론 지금도 잘하고 있는 일이지만요. 아무도 아멘을 안 해주시네요. 네. 정말로 엄청나게 성경을 잘 풀어서 설명을 해드리고, 심지어는 이제까지 듣도 보도 못한 그런 비밀 같은 이야기들을 제가 할 수 있다면은, 그래서 그런 지식을 알고 여러분들에게 가르친다면 교회는 자연스럽게 잘 세워져 갈까요? 지식만으로는 좀 안 될 것 같습니까? 그러면 저에게 그 말씀한 바를 이룰 수 있는 믿음까지 있다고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 믿음으로 산을 옮길 수 있다고 한번 가정해 봅시다. 제가 말하는 것을 능력으로 증명할 수 있다면 어떻게 될까요? 이 정도면요, 여러분 대단히 충분한 은사라고 생각되지 않습니까? 이런 은사를 가진 사람이 교회 안에 있다면 그 영향력은 엄청날 것입니다. 하지만요, 그 역시 사랑 없이 할 수 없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사랑이 없으면 그것도 아무것도 아닌 것이 됩니다. 조금 괜찮고 어느 정도 괜찮고의 문제가 아닙니다. 아무것도 아닙니다. 사랑 없이도 우리는 가진 것을 모두 내어 구제할 수 있습니다. 심지어는 내 몸을 불사르게 내어줄 수도 있겠죠. 나의 가진 모든 것, 나 자신을 내어주는 희생을 사랑 없이는 할 수 없습니다. 사랑이 우리가 하는 모든 일을 의미 있게 만듭니다. 모든 은사를 위대한 은사로 만들지요. 사랑이 그렇게 한다는 말입니다. 그러면 그 사랑이 과연 무엇일까요? 어쩌면 사랑에 대해서 여러분들 충분히 알고 계실 것입니다. 하지만요, 알고 있는 것이 전부가 아니겠죠. 사랑은요, 경험해봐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기 위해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요, 사랑을 정의하는 것이 아니라 사랑이 무엇을 하는지, 어떻게 행하는지를 알고 그렇게 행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짜장면 아시죠? 짜장면. 짜장면 맛있습니까? 맛없습니까? 맛있다고 생각하는 이유는 어디에 있습니까? 맛있게 먹어봤기 때문입니다. 누군가가 여러분에게 짜장면은 까만 색깔의 면발이 쫄깃쫄깃하고 춘장을 볶은 그 고소한 맛에 감자와 소고기를 볶은 그 달콤함이, 아무리 이런 걸 설명해줘도요, 먹어보지 않으면 알 수 없는 거죠. 사랑이 그렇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는요, 그 사랑을요, 경험해봤습니다. 참사랑이신 주님께서 직접 이 땅에 오셔서 그렇게 하는 사랑의 궁극적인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셨죠. 그 사랑으로 우리를 구원하셨고, 우리를, 우리도 그 주님의 제자로서 주님을 닮아 사랑할 수 있게 하셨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오늘 우리가 읽어나가는 이 본문에서 사랑에 대해서 설명해주고 있는 거죠. 지난 몇 주간 우리는 그것을 나누었습니다. 그 첫 번째가 무엇입니까? 사랑은 오래 참고 온유합니다. 누군가 나에게 악을 행할 때 우리는 그것을 참기가 참 어렵죠. 마음속에서 끓어오르는 감정도 있고요. 나를 위해서 좀 싸우고 싶은, 나를 지켜내고 보호하고 싶은, 변명하고 싶은 마음도 생겨납니다. 하지만요, 사랑은 그렇게 하지 않습니다. 순간의 감정에 따라 행하지 않고 되받아치고 복수하고 싶은 마음을 내려놓습니다. 오히려 상대에게 선을 행하는 것이 사랑입니다. 그 다음은 사랑은 시기하지 않고 자랑하지 않고 교만하지 않습니다. 다른 사람의 능력과 성취를 시기하지, 시기하고 나의 능력과 성취를 자랑하는 것, 그 둘 다 사랑이 아니라는 말이죠. 나보다 남을 낮게 여기는 것이 사랑입니다. 시기 대신에 그로 인해서 기뻐하는 것이 사랑이죠. 자랑 대신에 하나님께 감사하는 것이 사랑입니다. 누가 무엇을 하든 그것은 중요한 문제가 아닙니다. 교회가 유익을 얻고 주님이 영광을 얻으신다면 그것으로 인해서 기뻐하고 감사할 수 있는 것, 그것이 사랑이죠. 또한 사랑은요, 무례하게 행하지 아니하고 자기의 유익을 구하지 않습니다. 사랑은 그 핵심에 다른 사람을 먼저 생각하는 이타심이 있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하나님을 중심에 두는 사랑은요, 이기심에서 우리를 벗어나 이타심으로 인도해 줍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랑은 남에게 무례히 함부로 행하지 않습니다. 스스로 부끄러운 일을 하거나 남을 부끄럽게 하지도 않지요. 나의 결정이 남에게 어떤 영향을 주든 나만 괜찮으면 된다는 식으로 행동하지 않습니다. 자기의 유익을 구하지 않고 많은 사람의 궁극적인 유익을 구하는 것, 그것이 사랑입니다. 그리고 사랑은 성내지 않고 악한 것을 생각하지 않습니다. 다른 사람의 잘못이나 죄에 쉽게 반응해서 동요하거나 분노하지 않는 것이죠. 다른 사람의 악을 계속해서 기억하고 있지 않습니다. 오히려 용서하고 있는 것이 사랑입니다. 하지만 동시에 마지막으로 불의 자체를 기뻐하지는 않고 오히려 진리와 함께 기뻐합니다. 죄를 그냥 괜찮다고 생각하고 받아들이지 않습니다. 남에 대해서도 그렇고 자신에 대해서도 그렇습니다. 사랑은 불의를 기뻐하지 않기 때문에 불의를 지적하는 것을 기뻐하지도 않지만 그렇다고 아무것도 하지 않고 가만히 있지도 않습니다. 진리와 함께 기뻐하기 때문에 사랑은 진리와 함께 일합니다. 사랑은 그렇게 하는 것이죠. 여기까지 지금까지 우리가 살펴본 바울이 고린도 교회의 사랑에 대해서 쓴 편지의 내용을 정리해 보았습니다. 그리고 바울은 이제 사랑이 보이는 마지막 모습을 네 가지로 묘사하고 있습니다. 우리 같이 한번 칠 절의 말씀을 읽어봅니다. 모든 것을 참으며 모든 것을 믿으며 모든 것을 바라며 모든 것을 견디느니라. 모든 것.
이 말씀에서 가장 먼저 눈에 들어오는 것이 바로 이 모든 것이죠. 이죠. 바울은요, 단순한 표현을 빠르게 반복합니다. 사랑은 참고 믿고 바라고 견디는 것입니다. 이 동사들은요, 의미상 어떤 확연한 구별이 있다기보다는 겹치는 부분들이 더 많습니다. 지금까지 말했던 사랑의 모습들을 조금 더 큰 범위에서 포괄적으로 묘사하고 있다고 볼 수 있는데요. 그러면서 그 앞에 모든 것이라는 단어를 강조해서 반복하고 있습니다. 이런 포괄적인 의미에 더 큰 포괄적인 의미를 더해주는 것이 바로 이 모든 것인데요. 마치 여러분 수도꼭지가 막 셀 때 테이프를 여러 겹으로 붙여서 물 셀 틈을 막는 것과 비슷한 겁니다. 사랑은 이런 이런 거야 라고 말하면서 바울은 거기에 참고 믿고 바라고 견디는 것으로 한번 싹 감싸주고, 거기에 근데 이건 모든 것으로 해야 돼 라고 더 큰 테이프를 감아내는 거죠. 빠져나갈 틈을 안 주는 겁니다. 즉 우리가 사랑하지 않아도 된다고 생각하는 사람이나 상황, 이런 것들을 다 걷어내기 위한 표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사람만 사랑하고 싶어하고 사랑하고 싶을 때만 사랑하려고 하는 우리의 이기적인 마음을 아예 틀어막는 것이죠. 우리의 기준으로 정해놓은 한계를 틀어막는 것입니다. 쉽게 말해서 그리스도인으로서 마땅히 사랑해야 된다는 것을 알면서도 사랑하려 하지 않을 때, 사랑하고 싶지 않을 때, 사랑할 수 없을 것 같은 때를 틀어막는 것이죠. 사랑은, 사랑은요, 한계가 없습니다. 한계를 정하지 않습니다. 사랑하지 않을 틈을 용납하지 않습니다. 그것이 모든 것에 담긴 의미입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끝까지 사랑하셨죠. 사랑은 그렇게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많은 성경학자들이요, 이 칠 절의 말씀을요, 조금 부정형으로 바꾸어서 표현하면은 그 뉘앙스를 더 잘 드러낸다는데 동의하고 있는데요. 그래서 제가 한번 이렇게 표현해 봤습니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사랑은 참지 못할 것이 없고 믿지 못할 것이 없고 바라지 못할 것이 없고 견디지 못할 것이 없다. 일반적으로요, 우리는 사랑을 좀 수동적인 것으로 생각합니다. 그런데 성경은요, 사랑을 능동적인 힘으로 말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람이나 상황에 따라서 이 사랑이 달라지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사랑이 사람이나 상황을 달라지게 만드는 것이죠. 우리는요, 사랑할 사람만 사랑해야 하고 사랑할 만한 상황이어야 사랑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반대로는 사랑하지 못할 사람도 있고 사랑하지 못할 상황도 있다고 생각하지요. 한계가 있는 겁니다. 이걸 우리말로 잘 표현한 표현이요, 내 눈엔 흙이 들어와도 절대로 안 돼 라는 표현이 아닐까 싶습니다.
이것만은 안 돼. 어떻게 이것까지 해? 라는 것이 우리 안에는 다 자리 잡고 있죠. 그런데 성경은 그렇게 말하지 않는 거, 않습니다. 사랑은요, 강력한 힘이 있는데요. 예수님의 사랑이 사람이나 상황에 대한 반응이 아니었잖아요. 그러니까 우리의 사랑도 그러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랑은 모든 것을 참으며 모든 것을 믿으며 모든 것을 바라며 모든 것을 견딥니다. 이제 이 네 가지를 조금 더 자세히 살펴보려고 합니다. 첫 번째로 모든 것을 참습니다. 사랑의 모습을 나열하면서요, 참는 것이 사실은 계속해서 언급되고 있는 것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가장 먼저 언급된 것이 처음에 나온 사랑은 오래 참고에 있죠. 그리고 마지막에 언급되는 모습도 사랑은 모든 것을 견딘다라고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중간에 언급된 다른 여러 모습들도 기본적으로 참는 것이 그 밑바탕에 깔려 있습니다. 그래서 오래 참음에 대해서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을 나눌 때 이것이 사랑이 가지는 기본적인 태도다라고 말씀드린 적이 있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참는 것도요, 비슷한 의미를 가지고 있고요, 같은 의미로 사용할 수 있는 단어이기도 하지만 우리가 생각해 볼 조금 특별한 측면이 하나 더 있습니다. 잘 들어보십시오. 이 참는다에 사용된 헬라어가요, 스테고라는 단어입니다. 그런데 이 스테고라는 단어가요, 명사로 쓰일 때는 지붕이나 덮개, 동사로 쓰일 때는 덮다, 보호하다, 지지하다, 견딘다, 이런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읽은 개역개정 성경에는 이 스테고를 참는다라고 번역하고 있지만 다른 번역본인 새번역이나 공동번역이나 쉬운 성경, 우리말 성경에서는 이것을 덮어주며로 번역하고 있습니다. 새번역 성경을 한번 띄워봐 주시겠습니까? 네, 사랑은 모든 것을 덮어주며 이렇게 번역하고 있죠. 여러분, 만약에요, 지붕이 없는 집에 산다면 어떨까요? 우리 교회 엘리베이터도 지난 두 주 동안 고장이 났는데 그 이유가 지붕에서 누수가 있어가지고 이 부식, 부품이 부식되어서 그런 거였습니다. 이 누수를 지금 막아야 되는데 지붕을 씌울 것인가 방수를 잘할 것인가 장로님들과 제가 지금 고민을 좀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말이죠, 이 지붕이 없으면 어떻게 될까요, 여러분? 비가 오면 비가 집안에 다 쏟아지겠죠. 눈이 오면 그 눈을 집에서 다 맞아야 됩니다. 바람이 불면은 그 바람이 집안에 다 들이치고 쓰레기, 먼지, 온갖 것들이 집안에 다 날라들겠죠. 외부의 혹독한 환경에 그대로 노출될 수밖에 없습니다. 추위와 더위에도 그대로 노출될 수밖에 없겠죠. 온몸으로 우리는 그것을 맞닥뜨려 싸워야 합니다. 왜요? 지붕이 없으니까는요. 이 말을 다른 측면에서 살펴보면요, 지붕이 우리를 대신해서 그 모든 것들과 싸운다라고 할 수 있는 얘기가 되죠. 비를 대신 맞고 대신 눈을 맞습니다. 뜨거운 햇빛을 지붕이 막아주고요, 차가운 바람도 막아주죠. 지붕은 그렇게 우리를 보호하고 지켜줍니다. 그 과정에서 자신은 그 혹독한 환경을 참고 견뎌내죠. 그 이것이 이 스테고, 모든 것을 참는다라는 단어가 가지고 있는 이미지라는 것을 여러분 잘 기억하십시오.
그러니까 사랑이 모든 것을 참는다라는 이 칠 절의 표현은 그냥 참고 견디는 것만이 아니라 사랑의 대상을 보호하고 지키기 위해서 내가 희생을 감수하는 것입니다. 내가 지붕이 되어주는 거죠. 고통을 견뎌내는 것입니다. 어려움을 이겨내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기를 멈추지 않는 것이죠. 지금까지 사랑에 대한 말씀을 나누면서 고린도 교회가 얼마나 사랑 없이 행하고 있었는지를 반복해서 살펴봤습니다. 서로 저마다 잘났다고 나는 누구의 파야 라고 분파로 갈려서 서로 싸웠고요. 그 싸움이 너무나 격화되어서 교회 안에서 해결하지 못해 법정까지 가지고 가서 다투게 되는 그런 아픈 일도 있었습니다. 약자를 돌보는 일에 소홀해서 그 소외됨으로 인해서 시끌시끌 소리가 나기도 했고요. 그래서 바울은 차라리 내가 이 약한 자들을 위해서라면 고기 먹는 일을, 우상에게 바쳐진 제물을 먹지 않는 편을 선택하겠다라는 말을 할 정도였죠. 그런데 오늘 본문에도 이 부분에도 마찬가지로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고린도 교회는 지붕이 되어주지 못한 거죠. 고린도 교회 성도들은 서로를 보호하고 참아주지 않은 겁니다. 죄의 영향에서 다른 성도들을 보호하기 위해 죄를 드러내고 대면해야 될 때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반대로 허물을 감추고 양보해야 할 때는 그렇게 하지 않고 오히려 싸우면서 그 죄를 더 드러냈죠. 믿음이 연약한 성도를 지켜주기 위해 자기 권리를 포기하지 않았고 도리어 자기 권리를 내세우며 자기 욕심에 따라 행했습니다. 어쩌면 그 중에 누군가는요, 나도요 참을 만큼 참았단 말이에요, 이렇게 말할지도 모릅니다. 하지만요, 사랑은 모든 것을 참는다고 했습니다. 한계가 없는 거죠. 따라서 참을 만큼도 없는 겁니다. 형제와 자매를 보호하기 위해서, 지키기 위해서 끝까지 참는 것이 사랑이죠. 그를 위해 내가 대신 어려움을 당하는 것이 사랑입니다. 주님이 그렇게 하셨습니다. 나의 허물 때문에 주님이 찔리셨고 나의 죄 때문에 주님이 상하셨습니다. 암탉이 자기 새끼를 날개로 덮어서 그렇게 보호하듯이 주님이 우리를 덮어주신 거죠. 중간에 힘들다고 멈추지 않으셨습니다. 짜증이 나고 화가 난다고 그만두지 않으셨습니다. 그것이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보여주신 사랑의 모습이고 우리에게 명하신 사랑의 모습입니다. 서로가 서로의 지붕이 되어주는 것이죠. 남을 보호하고 지킨다는 것 쉬운 일이 아닙니다. 유혹도 있고요. 답답함도 있죠. 오해를 받아야 할 수도 있고요. 그가 당해야 될 고난을 내가 오히려 당해야 되는 경우들도 있습니다. 하지만요, 그것을 알면서도 모든 것을 참는 것, 그것이 사랑입니다. 언제나 끝까지 참아주는 것, 그것이 사랑이 하는 일입니다. 누구를 위해서 대신 죽어주는 사랑도 대단하지만 사실은 아무나 그런 사랑을 할 수는 없고요. 우리에게 그런 기회가 오는 것도 아니죠. 하지만 이런 사랑이 지붕으로 덮어주는 것 같은 사랑, 끝까지 참아주는 사랑은 우리가 매일매일 해야 되는 사랑입니다.
그 다음에는 모든 것을 믿으며 모든 것을 바란다고 했는데요. 우리가 모든 것을 참는 사랑을 하는 가운데 우리에게 정말로 필요한 것이 바로 그 사람에 대한 믿음과 소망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사랑은 믿고 바라는 데 있어서도요, 모든 것입니다. 한계를 정하지 않는다는 거죠. 더 이상 믿을 수 없어. 이제는 더 이상 뭘 기대할 만한 그런 상황도 그런 사람도 아니야. 그러니 이제 끝! 이렇게 말하지 않는 거죠. 모든 것을 믿는다는 것은 의심하려 하기보다 먼저 믿어주는 것입니다. 상대를 이해하려고 노력하는 것이죠. 좋은 쪽으로 생각하는 것도 여기에 해당한다고 할 수 있습니다. 때로는요, 그 믿음이 배신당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손해를 보기도 하고요, 상처를 받기도 하고 아프기도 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런 사실을요, 몰라서가 아니라요, 그럴 수 있음을 알지만 그것을 먼저 생각하면서 거리를 두기보다 믿음을 보여주는 것이 사랑이라는 것입니다. 어차피 이런 믿음이 계속해서 반복되면은, 그래서 우리가 배신을 당하면은 우리는 더 이상 믿고 싶은 마음이 생기지 않습니다. 어차피 또 그렇게 될 거라고 생각하기 때문이죠. 그러면서 희망을 버립니다. 가망이 없다고 생각하죠. 기대해봐야 실망만 는다고 생각합니다. 그런데요, 그럴 때조차도 그것을 최종 결론으로 생각하지 않는 것이 모든 것을 바라는 것입니다. 한마디로 포기하지 않는 것이죠. 사랑은 포기하지 않습니다. 부모님들이 자녀들에 대해서 정확히 이렇게 합니다. 자녀가 아무리 엇나가도 부모는 자녀를 포기하지 않습니다. 아무리 부모의 믿음을 저버려도 부모는 여전히 자녀에 대한 희망을 놓지 않지요. 옆에서 보면 이해가 어려울 정도로 부모는 그렇게 합니다. 다른 이유가 없죠. 사랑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포기하지 않죠. 이 사랑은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먼저 행하셨습니다. 하나님의 포기하지 않는 사랑이 있었기 때문에 우리가 은혜를 받는 것이고 우리가 구원을 받은 줄로 믿습니다. 이것을 성경은 은혜, 헤세드라고 표현합니다. 우리는 이미 자격을 잃어버렸는데, 그래서 하나님과의 언약이 깨어져 버렸는데 하나님은 아니야, 나는 이 언약을 끝까지 지킬 거야. 이 언약을 깨버려도 당연하지만 나는 이 언약을 깨지 않을 거야. 왜? 너를 사랑하니까. 구원받은 성도님들 중에요, 그래서 이렇게 간증하는 분들이 꽤 많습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포기해 주지 않으셔서 감사하다고, 끝까지 나를 붙잡아 주셔서 감사하다고 말이죠. 사실 우리가 구원받았다면 모든 구원받은 자들이 이렇게 다 고백할 수밖에 없습니다. 구원뿐만이 아니라 그 후의 삶에 대해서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이 나 같은 사람을 도대체 왜 구원하셨을까 싶을 때가 있죠. 사랑하셔서 구원하신 겁니다. 다른 이유는 없습니다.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나를 포기하지 않으셨기 때문에 내가 구원받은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그렇게 사랑하라고 부탁하십니다. 모든 것을 믿고 모든 것을 바라라고 하십니다. 성도가 사랑하기를 포기하지 말라고 하시는 거죠. 끝까지 믿음과 소망을 버리지 말라 하십니다. 사랑은, 사람은요, 믿을만하지 못하고 소망을 둘만하지 못하지만 그럼에도 우리가 모든 사람에 대해서 모든 것을 믿으며 모든 것을 바랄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그런 분이시기 때문이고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그렇게 하셨기 때문입니다. 궁극적으로 우리의 믿음과 소망이 하나님께 있기 때문에 우리는 다른 성도에 대한 믿음과 소망도 그치지 않고 계속 가질 수가 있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그 능력을 잃지 않으시는 한, 하나님께서 그 주권을 내려놓지 않으시는 한, 하나님께서 사랑하기를 멈추지 않으시는 한 우리는 하나님을 믿고 소망할 수 있고 동시에 다른 사람들에 대해서도 믿고 소망할 수 있습니다. 사랑이 그렇게 한다고요. 마지막입니다. 결국은 이 모든 어렵고 힘든 상황 속에서도 끝까지 참고 견디는 것이 사랑이라고 바울은 결론을 내립니다. 더 이상 참지 않고 폭발하고 싶은 그 마음과 우리는 싸워야 합니다. 나를 자랑하고 나를 드러내고 싶은 마음과도 싸워야 하죠. 내가 하고 싶은 마음, 하고 싶은 대로, 남에게 하고 싶은 대로 하고 그 마음과도 우리는 싸워야 됩니다. 분노와 싸워야 하고 복수하고 싶은 마음과 싸워야 합니다. 불의를 기뻐하고 진리에 잠잠하고 싶은 마음과도 싸워야 합니다. 믿지 않고 싶은 마음과도 싸워야 하죠. 더 이상은 희망을 가질 어떤 이유도 없고 오히려 희망을 버려야 할 모든 이유가 있다고 생각될 때 여전히 희망을 가지기 위해 싸워야 합니다. 사랑하고 싶지 않은 마음과 싸워야 합니다. 그래서 바울은 그것을 견디는 것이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결혼식장 같은 곳에서 신랑 신부가 서약을 하죠. 주례가 그 모든 것을 견디는 사랑을 하겠습니까? 라고 물으면 아마 신랑 신부는 네 하고 큰 소리로 대답할 것입니다. 할 수 없는데 한다고 말하는 것이 아니죠. 그 순간에는요, 사랑이 충만해서 모든 것을 다 할 수 있다고 믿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마지막에 견디는 사랑의 모습은 그런 결혼식장에서라기보다는 오히려 전쟁터에서 보여주어야 하는 모습임을 바울은 강조하고 있는데요. 내 마음이 내 배우자의 어떤 모습, 내 자녀의 어떤 모습을, 성도의 어떤 모습을 더 이상 용납할 수 없을 것 같을 때, 그때 내 마음과 싸우며 보여줘야 되는 모습이라는 거죠. 사랑하기 어려울 때 모든 것을 견디는 겁니다. 이것이 성경이 말하는 사랑의 모습입니다. 결혼 서약은요, 기쁠 때나 슬플 때나 건강할 때나 아플 때나 죽음이 우리를 갈라놓을 때까지, 검은 머리 파뿌리 될 때까지 사랑하겠다 서로 다짐하죠. 우리는 어떻게 서약해야 될까요? 구원받은 형제 자매들로서, 영원히 변치 않는 사랑을 받은 자들로서 우리도 이렇게 한번 서약해보면 어떨까요? 제가 이 본문의 말씀들, 그동안 나눈 말씀들을 정리해서 우리가 만약 서로가 서로에게 사랑의 서약을 한다면 이렇게 하면 좋지 않을까 한번 서약문을 만들어 봤는데요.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사랑하고 싶을 때나 사랑하고 싶지 않을 때나 사랑하겠습니까?
당신의 모습을 이해할 수 있을 때나 이해할 수 없을 때나 사랑하겠습니다. 당신이 나에게 오래 참지 않고 온유하지 않아도 사랑하겠습니다. 나를 시기하고 당신을 자랑하고 교만할지라도 사랑하겠습니다. 나를 시기, 자기 유익만을 구해도 사랑하겠습니다. 나에게 성내고 복수하기 위해 내가 행한 악한 일을 기록하고 있어도 사랑하겠습니다. 불의를 기뻐하고 진리와 함께 기뻐하지 않아도 사랑하겠습니다. 나에 대하여 참지 않고 믿지 않고 바라지 않고 견디지 않아도 나는 당신을 사랑하겠습니다. 여러분 꼭 그렇게 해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아멘이 작을 줄 알았어요. 쉽지 않거든요. 그런데 여러분들이 꼭 이런 사랑을 받기를 축복합니다. 어, 여러분 아멘이 커져요. 내가 그것을 받는다면 얼마나 기분이 좋을까요? 그러면 나도 아마 그렇게 사랑하고 싶은 마음이 넘쳐나게 될 겁니다. 그런데요, 누가 나한테 이렇게 해주기를 먼저 바라면 사실은 아무도 이 사랑을 경험할 수가 없습니다. 내가 먼저 하면 우리가 이 사랑을 다 경험할 수 있습니다. 이것도 하나님이 보여주신 사랑의 또 다른 특징이기도 합니다. 사랑은요, 하는 것인데 먼저 하는 것입니다. 사랑은 모든 것을 견딥니다. 이것이 우리가 기억해야 할 사랑의 마지막 모습입니다. 우리가 지금까지 살펴본 이 사랑은요, 사실 누구나 굳게 마음먹으면 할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누구도 이런 사랑을 할 수 없고요. 사실 누구도 이런 사랑을 하고 싶어 하지는 않습니다. 누구도 이런 손해보는 일을 하고 싶지 않기 때문이죠. 누구도 이런 고통을 감내하고 싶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성경은요, 우리에게 이렇게 사랑하라고 말하고 있죠. 그것이 가능하기 때문입니다. 누구도 이런 사랑을 할 수 없고 하고 싶어 하지도 않지만 하나님이 우리에게 이런 사랑을 할 수 있는 능력을 주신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것을 아는 것이 사랑의 시작입니다. 나는 할 수 없지만 하나님이 나를 그렇게 먼저 사랑해 주셨고, 하나님이 그런 사랑을 받은 우리에게 그렇게 사랑을 하고 하시면서 우리에게 그렇게 사랑할 힘도 주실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제 이 말씀을 마무리하면서 사랑의 사도라고 불려지는 사도 요한이 교회에 당부한 요한 일서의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봤으면 좋겠습니다. 먼저 요한 일서 사 장 십 절과 십일 절의 말씀인데요. 함께 읽습니다. 사랑은 여기 있으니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사 우리 죄를 속하기 위하여 화목제물로 그 아들을 보내셨음이라. 사랑하는 자들아, 하나님이 이같이 우리를 사랑하셨은즉 우리도 서로 사랑하는 것이 마땅하도다.
그 다음 십구 절과 이십일 절 사이의 말씀인데요. 같이 읽습니다. 우리가 사랑함은 그가 먼저 우리를 사랑하셨음이라. 누구든지 하나님을 사랑하노라 하고 그 형제를 미워하면 이는 거짓말하는 자니 보는 바 그 형제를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보지 못하는 바 하나님을 사랑할 수 없느니라. 우리가 이 계명을 주께 받았나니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는 또한 그 형제를 사랑할지니라. 아멘. 그렇습니다. 우리에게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랑하라는 명령이 주어졌습니다. 그러니 이래서 안 되고 저래서 안 되고 그런 마음과 싸워나가며 그런 핑계들을 내려놓고 사랑해야 될 때입니다. 사랑은 하는 것입니다. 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 모두가 이 말씀대로 서로 사랑해 나가며 하나님의 몸된 교회를 건강하게 세워나가는 그런 성도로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